이건 무얼 그린 거지? 오로지 네모로만 이루어진 이질적인 그림. 이런 건 나도 그리겠다 싶은 단순한 그림. 도대체 왜 이런 그림이 미술관의 위대한 작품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을까요? 네모에 미친 남자, 수직선에 인생을 바친 사나이, 진짜 광기를 만나보시죠. 몬드리안의 초기 작품들은 앞서 보신 그림과는 사뭇 다릅니다. 섬세하고 부드러운 자연 풍경의 모습을 담고 있죠. 이는 자연을 즐겨 그렸던 그의 아버지와 숙부에게서 그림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사물을 사실적으로 묘사하되 윤곽을 흐리고 다양한 색채로 빛을 표현했습니다. 당시 네덜란드에서 유행하던 인상주의 화풍의 영향이죠. 그의 다른 작품 붉은 나무 역시 세밀한 묘사와 화려한 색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붉은 나무와 푸른 배경의 대비가 주는 강렬한 인상이 거대한 나무의 생명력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4년 뒤 다시 그린 나무를 보시죠. 어딘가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왼쪽으로 살짝 치우친 흑백의 나무 한 그루. 줄기에서 뻗은 가지수는 현저히 줄었고 묘사가 단순화되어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가지를 둥근 타원으로 표현한 추상적 시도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시기 그린 세 번째 나무는 훨씬 더 추상적입니다. 거미줄처럼 뒤엉킨 원과 직선으로 나뭇가지를 나타냈고 연분홍색과 연두색으로 나무의 꽃과 이파리를 형상화했습니다. 1년 뒤 다시 그려진 나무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습니다. 타원 안에 복잡한 선들이 무질서하게 채워져 기하학적인 도형들을 만들어냅니다. 나무의 외형을 그렸다기보다는 나무에서 느껴지는 리듬만 뽑아냈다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그림이죠. 왜 화풍이 급격하게 변한 걸까요? 몬드리안이 활동하던 시기 유럽엔 사진기가 보급되고 있었습니다. 대상을 재현하는 능력에 있어서 그림은 사진을 따라갈 수 없었죠. 화가들은 인간만이 표현할 수 있는 미술이 무엇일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몬드리안도 이들 중 하나였고 고민을 계속하던 중 신지학이라는 학문에 빠져듭니다. 사물의 내면을 꿰뚫어 숨겨진 본질을 발견하고자 하는 신지학. 몬드리안은 보편적 본질을 그려내 인류를 정화하는 것을 화가의 소명으로 여기게 됩니다. 이 시기 그려진 나무 연작은 불필요한 외형적 요소를 생략하고 본질에 닿고자 했던 그의 고민을 잘 보여주고 있죠. 자연적인 개념과 외형에서 벗어나기 위한 도전이 이어지던 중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납니다. 전쟁은 거대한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사람들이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느낀 건 공포였죠. 무질서한 현실의 환멸을 느낀 몬드리안. 불변하는 질서를 작품에 담고자 한 그의 열망은 점차 강박처럼 변해갑니다. 몬드리안의 대표작 컴포지션 A는 이 강박 속에서 탄생했습니다. 하얀 공백과 뚜렷한 직선, 그리고 파랑, 빨강, 노랑으로 채워진 원색의 사각형들. 직사각형들이 군더더기 없이 완벽한 평형 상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모든 사물을 구성하는 근원적 조형 요소는 수직선과 면 그리고 삼색이라는 몬드리안의 믿음이 잘 드러나 있죠. 몬드리안 스스로도 확고한 질서를 담아낸 컴포지션 A를 자신의 최고의 작품이라고 평했습니다. 수직선을 향한 그의 집착은 놀랍습니다. 당시 그가 사용하던 작업실을 보시죠. 모든 가구 배치가 수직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마치 본인이 그린 컴포지션 속에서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실제로 몬드리안은 벽에 색종이를 붙여 그림처럼 구성하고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몬드리안에게는 그와 비슷한 예술관을 공유하는 절친 데스버그가 있었는데요. 데스버그와 크게 싸우고 틀어진 계기 역시 수직선을 향한 그의 집착 때문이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는 두 그림. 수직선으로 구성된 그림은 몬드리안이, 대각선으로 구성된 그림은 데스버그가 그린 그림입니다. 데스버그는 대각선이 더 혁신적이고 생명력 넘치는 자연의 본질을 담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몬드리안은 수직과 수평을 벗어난 모든 것은 본질로 용납할 수 없었고 두 절친은 대각선을 그렸다는 이유로 결별하게 됩니다. 몬드리안의 뉴욕시티입니다. 세계 2차 대전을 피해 미국으로 망명한 몬드리안. 그의 눈앞에 펼쳐진 건 하늘을 빽빽하게 가로지르는 네모난 빌딩들이었습니다. 수직과 수평을 사랑한 그에게 뉴욕은 그토록 꿈꾸던 이상적인 도시였습니다. 뉴욕에서 여생을 보낸 그의 말년작들을 보면 유럽에서의 그림들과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파리에서 그린 컴포지션 A는 당시 사회의 보수적이고 정제된 분위기가 담겨 있다면 뉴욕시티는 보다 세련되고 생동감 넘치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몬드리안은 뉴욕시티를 그리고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가 사랑하는 뉴욕을 그대로 담아내고 싶었지만 뉴욕의 시끌벅적한 소리를 표현할 방법이 없었죠. 그때 뉴욕에 울려 퍼지는 재즈 음악에서 영감을 얻습니다. 경쾌하고 빠른 리듬이 변칙적으로 흘러가는 부기우기 음악처럼 몬드리안은 그림 위에 네모난 색점들을 자유롭게 수놓았습니다. 조화롭게 배치된 원색과 무채색, 그 색이 차지하는 면적과 이웃하는 색 등을 치밀하게 계산하여 색의 중첩을 통해 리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몬드리안의 그림들은 네덜란드 풍경화부터 브로드웨이 부기우기까지 그를 둘러싼 환경과 사상의 변화에 따라 자연스러운 진화를 담고 있습니다. 자신의 예술관을 실현하기 위해 연구를 멈추지 않았던 피에트 몬드리안. 그의 실험적인 시도들은 패션, 인테리어, 디자인 등 현대문화 곳곳에 영향을 끼쳤죠. 무질서하고 복잡한 현실을 살아가며 작품에서만이라도 안정된 질서를 유지하고자 했던 몬드리안의 열망이 굳건한 수직선이 되어 종이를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나는 그림을 원하지 않는다. 무언가를 알아내고 싶을 뿐.